안녕하세요. 빡겜남녀TV의 빡겜녀입니다. 6월 5일 목요일 패치노트가 공개되었는데요. 이번 패치에서는 과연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함께 살펴보러 가보실까요? 주요 업데이트 사항으로는 발할라 경험치 이벤트 투표가 시작된다고 합니다. 진행 기간은 6월 5일 목요일 12시부터 6월 9일 월요일 자정 12시까지라고 해요. 투표 내용으로는 발할라 3종 던전 중 가장 많이 득표한 던전의 경험치 증가 효과가 차주에 업데이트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발키리 전당은 1층부터 4층, 혼돈의 신전은 1층에서 5층, 콜크방은 1층에서 5층이라고 하는데요. 그동안 레벨업 못하신 분들도 이번 기회에 레벨업 열심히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컬렉션, 룬 조각과 룬을 등록할 수 있는 룬 컬렉션이 추가된다고 해요. 그리고 드랍으로는 니다벨리르 협곡 1층에 장인의 비법서, 명인의 비법서가 드랍되도록 추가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왕의 무덤 1층, 니다벨리르 협곡 1층에 일반 채집 음식 재료가 드랍되도록 추가된다고 해요. 그리고 밑에 내려보면 상세 내역이 있는데 방금 위에 말씀드린 투표 내용이 있고요. 그리고 개선 사항으로는 니다벨리르 협곡 1층에 장인 비법서, 명인 비법서가 드랍되도록 추가된다고 합니다. 이것도 방금 얘기했죠? <laughs> 그리고 별의 정수 제작식이 개편된다고 합니다. 별의 비약은 유지되고 그 외에 개편된다고 하는데 자세한 내용은 이렇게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니다벨리르의 협곡 1층에서 채광으로 획득하는 엠버를 포장 가능한 엠버로 수정되었다고 해요. 또한 왕의 무덤 1층, 니다벨리르의 협곡 1층에 각각 랜드마크를 추가해 즉시 이동 시 편의성을 개선했다고 하는데요. 근데 이 부분은 진짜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그동안 니다벨리르 협곡이나 왕의 무덤 같은 경우 네임드가 너무 좀 띄엄띄엄 있다 보니까 일부 지역은 그냥 열심히 뛰어서 가야 했는데 이건 정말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게임 내 오류가 수정된다고 하는데요. 12 이상의 발키리 성배 아이템이 거래소에 등록되지 않는 현상이 수정된다고 해요. 또한 성당의 주화 재련 과정에서 재련 버튼이 작동하지 않는 현상이 수정되고 거래소에 간헐적으로 기간이 만료된 아이템이 회수가 되지 않던 현상이 수정된다고 합니다. 17-2 붉은 번개가 떨어지는 트랩 구간에서 수송 진행 중 지면 아래로 떨어지는 현상이 수정된다고 하고요. 또한 접속 오류로는 바로 접속을 여러 번 시도할 경우 간헐적으로 이미 등록된 유저입니다라는 메시지가 출력이 되던 현상이 수정된다고 해요. 이거는 진짜 안 겪어본 유저는 없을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접속 중인 계정을 다른 플랫폼에서 바로 접속하는 경우 버프류 아이템이 자동으로 사용되지 않던 현상이 수정되고, 혼돈의 신전 6층 기대 보상에서 영웅 스킬 북 드랍 정보가 보이지 않던 문제가 수정된다고 해요. 나 이건 안 주는 줄 알았는데 주는 거구나. 모든 발키리의 전당 기대 보상에 엠버 주머니가 보이지 않던 문제가 수정되고, 또한 퀘스트로는 23-38 반격 퀘스트가 간헐적으로 클리어되지 않는 문제가 수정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가에서는 우탕가르드의 그림자 16번째 단서에서 아스가르드 성 중앙 다리 아래쪽 공간으로 진입되지 않던 문제들이 수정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신규 이벤트로는 돌아온 돔테의 사념체 이벤트가 있다고 해요. 이거 저도 잘 안 가긴 했는데 돔테는 한번 이번에 열심히 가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반복 임무 보상 강화 이벤트가 있는데, 보시면 이미르 대륙을 탐험하며 필수 요소인 임무를 수행하고 이벤트 기간에 보상을 3배로 준다고 합니다. 이것도 6월 12일 목요일 아침 8시까지 진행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클랜 기부 할인 이벤트가 있고 휘장 강화 임무 이벤트가 있어요. 저 엊그제 휘장 찔렀는데 이거 뭐죠? <laughs> 아, 진짜 타이밍 예술입니다. 그리고 이두네 지역 정화 임무 이벤트가 있습니다. 이두네 지역 정화 임무 이벤트의 경우는 이렇게 지역마다 일정 횟수의 몹을 처치할 경우 빛나는 무기 강화석, 도안 선택 상자, 빛나는 방어구 강화석, 도안 선택 상자, 빛나는 장신구 강화석, 도안 선택 상자를 준다고 합니다. 무려 수량은 5개씩 주니까 꼭 열심히 한번 해보는 걸로 하고요. 까먹지 마시죠. 이두네 지역 정화 이벤트는 방금 말씀드렸고, 발두르의 몬스터 토벌 임무가 있는데요. 이것 또한 이렇게 보시면 엘리트 지역, 카라의 미궁, 라그나로크 지역의 몬스터를 이렇게 처치하는 임무인데, 아무래도 버려지는 사냥터가 버려지지 않도록 이렇게 사냥터를 좀 사용하도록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연장 이벤트로는 발할라 던전 3종의 경험치 증가량이 이벤트가 일주일간 연장된다고 해요. 물론 이것도 똑같이 발키리의 전당 1층에서 4층, 혼돈의 신전 1층에서 5층, 그리고 폴크방 1층에서 5층까지 적용되는 거니까 다들 참고해 주시고요. 종료되는 이벤트로는 명예주화 상점 50% 할인 이벤트, 그리고 1일 미션 보상 2배 이벤트, 그리고 성장의 시즌 종료 감사 선물 이벤트가 종료된다고 하고요. 컬렉션 및 제작식은 용사의 결의 컬렉션과 성장의 별자리 컬렉션이 종료된다고 해요. 근데 이건 진짜 종료될 때마다 적응이 안 되는 게 투력이 떨어지는 게 정말 적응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제작식이 삭제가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잘 참고해서 확인해 보시기 바랄게요.
다 확인해 보셨나요? 이번 패치노트는 여기까지이고요. 지금까지 빡겜남녀TV의 빡겜녀였습니다. 그럼 안녕!